제가 격려사는 아니고 한 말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낭송가 협회 회원들을 만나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아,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어 백로 수분 지나가는 그 섬돌에서 귀뚜라미 울어대는 등화가신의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좋은 계절에 예, 낭송을 한다는 것은 아주 그 즐겁고 기쁜 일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가을날 미루나무 가지, 그 높은 가지 끝에서 팔랑팔랑 이렇게 음, 흔들리는 나뭇잎을 보면 그 프랑스 시인, 어, 레미드, 예, 브루몽의 시 낙엽이 좀 생각, 생각나죠. 그래서 제가 몇 구절만 저희 낭독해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낙엽, 시몬, 남은 이파리 져버린 숲으로 가자. 낙엽은 이끼와 돌과 오솔길을 덮고 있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 밟는 소리가. 낙엽의 빛깔은 정답고 낙엽의 모양은 쓸쓸하다. 낙엽은 버림받고 땅에 흩어져 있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일부 생각, 생략하고 발로 밟으면 낙엽은 영혼처럼 운다. 낙엽은 날갯소리와 여자의 옷자락 소리를 낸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가까이 오너라. 우리도 언젠가는 낙엽이리니. 가까이 오라. 밤이 오고 바람이 분다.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가. 이거 <laughs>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는 서로의 만남의 장, 대화의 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